욥기서의 문을 열면 욥은 위대한 인물로 등장을 합니다. 더더욱 중요한 것은 신앙의 위대한 인물, 더 이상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없을 만큼 정말 우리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완벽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등장이 되죠. 그래서 동방에 이렇게 훌륭한 사람은 없다 할 만큼 닭머리 속의 학처럼 머리 하나가 툭 올라가는 그야말로 세계적인 믿음의 사람입니다. 열남매 그리고 재물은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여유롭고 넉넉하고 풍요로워서 모든 사람 가운데 인정받았고 박수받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하나님도 이 욥을 바라보면 흠을 잡아낼 수 없을 만큼 자랑거리이고 마귀 사탄 앞에서도 이 세상에서, 이 지구상에서 욥과 같은 진짜 믿음의 사람을 만나지는 못할 거야 라고 자랑을 하는 장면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저는 이런 그림을 그려요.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 인생들 하나하나를 머리카락까지 세심받은 섬세한 사랑으로 바라보고 계시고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한 것도 그 상을 잃지 않게 하신다는 것을 보면 조금도 여러분을 떠나는 적이 없어요. 여러분을 다 들여다보고 계시고 여러분의 모든 삶을 지금 지키고 있고 여러분의 모든 삶과 동행하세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쉽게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사탄의 무리가 하나님 앞에 왔을 때 까닭 없이 하나님 사랑할 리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거 다 뺐으면 어린 맘 풀을 수 없어요. 이것이 빌미가 돼서 욥은 상상할 수 없는, 인간으로서는 견뎌내기 어려운 연속된 고난을 실제적으로 몸으로 부닥쳐요. 실제 몸으로 부닥쳐요. 그리고 곁에서 마귀는 계속 박수를 쳤을 거예요. 요거 무너지고 저거 무너지고 저거 무너지고 저거 무너지는데 이게 쓰나미와 같은 쓰나미. 내가 한 번은 견딜 수 있지만, 두 번은 넘을 수 있지만, 세 번은 어떻게 해본다고 치지만 그렇다고 싹 가져가는 건 아니시지. 이런 환경이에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환경 앞에 섰을 때 하나님도 그리고 그 사탄들도 동시에 욥의 무릎 꿇음을 주시하여 받겠지요.
머리를 싹 밀어버리고 옷을 팍팍 찢어버릴 때 이 욥이 하는 얘기는 하나님 찬양 받아주세요. 하나님 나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나는 알몸으로 왔다가 알몸으로 갑니다. 주신 이도 하나님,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신데 이젠 내가 내 힘으로 어떤 것도 할 수가 없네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얘기가 하나 있어요. 22절의 말씀을 보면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않았대요. 왜냐하면 당연히 이 상황에서는 두 가지가 나타나야 돼요. 첫째, 범죄가 나타나야 돼요. 나 하나님 안 믿어. 하나님이 어디 있어? 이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런 일이 있을 수는 없어. 말도 안 돼. 그리고 막 분노가 일어나서요, 어쩔 줄을 몰라 이리 뛰고 저리 뛰며 그냥 세상을 향해 소리 지르고 울고 불고를 반복해야 할 상황이 이 상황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범죄해야 돼요. 또 하나, 그 정도보다 약간 덜하다면 원망해야 돼요. 하나님, 이건 아니잖아요. 이럴 수는 없어요. 이게 뭔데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보고 비웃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기도생활하고 그렇게 번제드리고 그렇게 예배생활 했는데 이 결론이 뭐냐고 비웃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이건 아니에요 라고 당연히 원망을 해야 될 상황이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욥은 범죄하지도 않고 원망하지도 않았다. 어떤 작은 것 하나는 올 수 있어요. 그것이 여러분에게 느껴지는 데미지가 욥이 느끼는 데미지 같은 것들이 올 수 있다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배울 게 있어요. 힘들고 어렵지만 놓지 말아야 할 게 있단 말이에요. 놓지 말아야 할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하나님을 딱 붙잡고 갈 때 우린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우린 아프지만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요. 우린 다시 일어나야 돼요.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망 대신 범죄함 대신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하며 몸부림쳐서라도 오직 해답은 예수밖에 없잖아요. 오직 해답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잖아요. 그 하나님 한 분 붙잡고 하나님 한 분 의지하고 하나님 한 분 따라서 여러분의 발걸음을 뗄 수 있는 주인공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욥기에서 만나는 하나님을 통해서 고난을 멋지게 넘고 마침내 승리의 정상의 깃발을 꽂는 주인공의 삶을 우리 모두가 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